Git을 쓸 거예요. Git. GitHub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이거 저번에 다 가입하셨어야 돼요. GitHub 이거 sign in해서 로그인까지 해주세요. 잠시만. 자, 여기까지 다들 들어오셨을까요? 들어오셨으면 이제 Git 작업을 할 건데 여러분들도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로그인까지 하셨으면은 이 뒤에 가입하고 난 뒤에 딱 한 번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오른쪽 위에 프로필 있죠? 누르시고 Settings 누르시면은 이렇게 떠요. 이런 식으로 뜨시는데 그 밑에 보시면 왼쪽에 Repositories라고 있어요. 이거 클릭하실게요. 여기 이거예요. 이거 Repositories. 이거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여기까지 잘 들어오셨나요? 여기서 지금 메인이라 돼 있죠? 얘를 마스터로 바꿀게요. 그리고 업데이트까지 해주세요. 잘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이제 repository를 만들 건데, 자, repository 만드는 방법은 여기 프로필 옆에 플러스 표시 있죠? 이거 누르시면은 New Repository라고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이름을 정할 건데 KOR 스프링 부트 코리아 스프링 부트 2022라고 할게요. 이거 저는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른 이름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create repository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repository를 생성한 거예요. Repository는 하나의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저장소. 자, 여기까지.